안녕! 나는 포켓몬 마스터가 되고 싶은 한도! 포켓몬 세상이 아니지? 그냥 실제 상황이다. 저번 일 화에서 잡은 북극곰. 음, 개굴 닌자로 일단 지어놓은 모르는 포켓몬. 내가 포켓몬 박사인데 포켓몬을 모르는 게 말이 되나, 이 자식아. 음. 근데 일단 닌자로 전했는데 너 이름 뭐니? 근데 그리고 벌써 밤이 돼가네. 밤이네 벌써. 다른 데로 가자. 따라와. 가자. 에이, 닌자야 벌써 밤이, 밤이 됐네. 그치. 아까 뭔가 날 때는 가지마. 어떡하지? 뭔 소리야 이건 또. 어, 야, 누가 누가 어디서 뭘 누가 공격하는 거야? 아, 무서워. 빨리 가자. 뭐 혹시 뭐야? 내 생일이다. 가라. 니들 오늘 밥으로 오겠다. 가라. 아, 뭐, 아! 한 명이 더 있는 것 같은데. 와! 어, 그렇지, 됐어. 이 어디, 뭐가 어디 있는 거야? 어, 뭐야? 모습이 왜 안 보이지? 이게 아닌데. 모습이 안 보여. 이거, 뭐. 와, 무섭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지? 박사님 뭐 준 건데. 그냥 가자. 아, 그 녀석 잡고 싶은데. 아, 뭐 싸우지 못하냐. 자자. 대랑. 아, 벌써, 아. 뭔 소리야, 이것도. 뭐, 너 누구랑 싸우는 거야? 이, 뭐, 좀비랑 싸우고 있어. 에, 아, 저기. 얘 진짜 죽어. 수영 모드. 수영, 이게 바로 수영이다! 야! 아, 포켓몬을 왼손에 잡아버렸네? 아니, 실수.
가자, 여행을 떠나요. 아, 뭔 또 밤이야! 어. 공격해! 야! 닌자 공격해! 다시 한번 오면 공격! 도감을 빨리 해야 될 텐데. 보이지라. 그치, 보이지가 않아. 잠깐, 어! 어! 고스트라이더다! 고스트라이더다! 이름이 고스트라이더! 그, 쟤를 잡으면 좀 쓸만하겠는데? 아, 근데 피가 없다. 이거라도 먹어야겠다. 오면 다시 볼로 잡아버리겠어. 야, 이제 또 안 와! 어, 고스트라이더. 야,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볼이 아니었잖아. 볼을 안 들고 있었어. 얘한테 다 북극곰 승성? 아니, 어디가! 어디가, 이 북극곰아. 아, 맞다. 얘 때문에 안 되는데. 가라. 아, 왔다. 왔다. 잠깐만. 야, 들어와라. 그냥 너 두, 아이, 이게 포켓몬, 이런. 아이, 오케이, 생선. 오케이, 생, 어! 아! 아, 살았다. 기절. 아니, 뭐 이렇게 세? 어? 어? 예, 몬스터볼! 어, 니가 맞으면 어떡해! 오케이, 잡았다! 아, 잡았다. 아, 아니, 뭐 안 잡혔네. 어, 잡혔다는데? 어, 잠깐만. 자, 가자! 뭐, 개굴닌자, 어, 어, 왜 안 되냐? 왜 안 되지? 어, 어. 뭔가 있나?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이 마크 세상은, 뭐, 투명블럭 같은 거 넣으면 돼? 뭐지? 뭐지? 고스라이더가 만들었어! 야, 고스라이더가 또 이런 기스키트 있냐? 아, 어? 너 나왔니? 앉아봐. 나왔네? 아, 텔레포트 기능이, 아! 대치됐구나. 이!
저기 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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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자잔. 잡았다! 고스라이더! <clears throat> 어, 뭐야, 나 왜 물에 빠져있니? 고스라이더를 잡았다. 자, 가자. 후후! 다음에는 어떤 포켓몬이 나올까, 그치? 개굴 닌자. 어떠떠떠떠. 어떤 게 나올려나? 예! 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도입니다. 아까 자, 짧은, 인가? 육 분 정도의 상황 짧은 거 보셨나요? 어, 그거를, 이게 이 모드 쓰기 때문에 만들었습니다. 어, 저번에 포켓몬 모드를 했, 모드가 아니고 그냥 제가 만들어서 해봤는데요. 그 포켓몬 모드 계속 안 하다 보니까 조금, 좀 죄송한 부분이 있어서 조금, 어, 그래서 지금, 뭐냐, 이렇게 개굴 닌자가 아니지만 개굴 강아지인데, 여기 설정상 원래 처음엔 개굴 닌자를 했지만 일부러 지금 개굴 닌자가 아닌 걸 밝혀진 것처럼 하기 위해서 했고요. 그리고 얘 이름이 고스트 라이더, 새로 추가된 고스트 라이더인데요. 근데 원래 얘가 어, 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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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번 이렇게 들, 들어갖고 소환을 했는데 계속 얘, 얘가 뜻대로 안 돼갖고 조금 좀 그랬습니다. 일단 삼 일째 풀 거 제대로 말하겠습니다. 자, 이게 고스트 라이더가 원래 보여야 되는데 지금 버그 때문에 안 보이거든요. 참고하면 뜰 수도 있고 못 뜰 수도 있습니다. 어, 유튜브에 그냥 고스트 라이더라고 치면 나올 겁니다. 그리고 고스트로는 낮에는 활동을 못합니다. 이게 밤이 되죠? 그러면 얘는 데미지가 달지 않아요. 이 뒤에 뭐 이상한 게 나왔는데 그걸 보고 저 알아채갖고 그림자도 있어. 어, 근데 그리고 얘가 있는데 얘 엄청 멋있게 생겼는데 지금 안 보여서 그런데 얘가 원래 아무 쓸, 스킬을 쓸 수가 없어요. 그냥 때리는 거 데미지가 엄청 셉니다. 그리고 얘랑 같이 가야지, 서야지. 예. 그리고 이 방벽 이건 조금 알려드리겠습니다. 방벽 이게 딱 되면 게임모 상태에서 보이는데 게임모 상태에서 딱 설치, 설치도 할 수 있고 부실 수 있습니다. 그냥 이게 딱 저기 손에도 없어지면 안 보여요. 아까 그래서 맨날 저 개굴닌자가 같은 개가 여기 같이 있었습니다. 여기. 그래서 안 움직이고 텔레포트도 안 됐었는데 텔레포트 된 줄 알았습니다. 그 애가 밤에 안 자고 있으면 때려오는 애거든. 일단 소환하고 깨물을 이렇게 풀, 풀게요. 이렇게 게임을 풀고 있으면 올라갑니다. 일단 올라가서 내려오면서 소리 내면서 팡 치고 갑니다. 기다려보면 기다리고 있으니까 사람 찾으러 와요. 그냥 펑 찍고 가요. 그냥 엄청 세게. 왜 안 와? 이게, 이 걔가 또 반응하죠? 이 다른 거죠? 아! 이렇게 받고 갑니다. 아, 양이구나. 이게 마크가 갑자기 너무 업데이트가 되면서 짜증나는 부분이 좀 많이 생겼습니다. 아! 이렇게 고스트라이더 그냥 오는데요. <laughs> 이걸 너무 안 보여갖고 그냥 막 던졌다가 그냥 한다 그랬고, 아, 장벽 소환법은 지금 여기다 쓸게요. 자, 이거랑 제가 지금 뭐냐 댓글에다 좀 댓글에다 나, 어, 써놓겠습니다. 이렇게 쓰고, 아, 이거 아니구나. 골뱅이, 아! 아, 진짜. 게임 모드 한 상태로 하겠습니다. 진짜 너무 때리네. 아까 그날 이거 만들고 있는데 이거 쓰, 이거 메모 쓰는데 제가 있, 원래 하나가 있었는데 게임 모드 치다가 걔가 갑자기 쳐, 푹 쳐버려갖고 그게 없어져갖고 망했습니다. 골뱅이 이거요. 자, 이거랑 아마 여기 뜨죠? 치니까 이거랑 음, 음, 음 하고 한 개 아니면 이렇게 막, 막 백 개 되려나? 백 개 딱 누르면, 자, 백 개 나왔습니다. 백 개 나옵니다. 나오고 이 고스트 라이더 지금 안 보여갖고 지금 진짜 짜증나네요. 치면 알아서 갑니다. 지금 하늘에서 이렇게 해서 펑 찍는 거고요. 그렇게 하니까 너무 힘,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보기도 하니까 너무 <laughs> 힘들어갖고 보질 못했습니다. 아이고, 유튜브에 처음 나올 겁니다. 이 버그 때문에 너무 버그가 많이 생겼어요. 업데이트 되면서 버그를 좀 수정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마크 제작자님. 자, 그러면 다음 재밌는 컨텐츠에서 보죠. 요즘 많이 못 올라가는 거 정말 죄송합니다. 그리고 제 채널 욕 등등이 저번에 예전에 나왔었는데 그건 애들 아무도 못 모르고 했을 때고요. 이제 욕은 이제 절대 안 합니다. 절대 안 할 겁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보죠. 그럼 안녕! 아, 자, 닌자 개굴 개야 너도 닌자 해야지. 아, 마지막에 얘도 풀어놓고 하겠습니다. 북극곰 고스트라이더 나봐. 자, 그러면 다음 재밌는 영상에서 보죠. 그러면 안녕!
Come and get it.